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명리산책의 홍일록입니다. 오늘은 문재인과 윤석열의 운명적 사주관계라는 제목으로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있는 사주가 문재인의 사주이고 밑에 있는 것이 윤석열 검찰총장의 것입니다. 두 사람 다 한겨울에 태어났고 금수가 중중하여 사주가 차갑기 그지없습니다. 오늘은 제목에서와 같이 두 사람 사이의 관계를 중심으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의 사주에서 문재인 본인은 일간의 을목, 즉 작은 나무이고, 윤석열의 사주에서 본인은 일간의 경금, 즉 도끼입니다. 자, 둘이 만나면 을경합금을 이룹니다. 문재인의 을목이 윤석열의 경금을 만나 나무가 금으로 바뀐다는 의미로 겉으로 보기에 매우 아름다운 합을 이룩합니다. 자, 가정입니다마는 큰 나무인 갑목이 경금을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예, 갑경충이 일어납니다. 큰 나무인 갑목은 경금 도끼를 굉장히 무서워합니다. 찍히면 끝이지요. 자, 그러나 작은 나무나 화초를 상징하는 을목은 경금 도끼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철부지같이 오히려 경금 도끼를 흠모합니다. 마치 16세 소녀가 건장한 청년이 장작을 패는 모습을 문틈으로 내다보며 사랑에 빠져드는 형국입니다. 자, 경금 윤석열은 처음부터 눈길 한번 주지 않고 자신의 할 일만 하고 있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문재인이 먼저 러브콜을 보내며 을경합금이 일어난 것입니다. 자, 문재인의 청혼에 의해 결혼이 성사되었습니다. 자, 다음은 두 사람의 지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결혼을 앞둔 남녀가 궁합을 보듯이 두 사람의 년지, 월지, 일지, 시지끼리 서로 한번 맞추어 보겠습니다. 자, 겉으로 보기에는 화려한 결혼이었습니다. 그러나 지지끼리 대비해 보니 좀 놀랍습니다. 충격적입니다.
자, 년지끼리 자진합수가 일어나고 월지끼리 자축 반합수가 일어나 안 그래도 물이 많아 수다목부인 문재인의 사주에 엄청난 물을 덤태기로 씌웁니다. 흉합니다. 자, 다음 일지끼리는 진해 원진살을 이루는데요. 부부관계를 망친다고 하는 원진살에서 원은 원망할 원자이고 진은 눈 부릅뜰 진자입니다. 자, 부부가 해가 뜨건 해가 지건 계속해서 싸운다는 살입니다. 보통 일지끼리에 원진살이 있으면 그 결혼은 권하지 않습니다. 자, 문재인 대통령의 주변에 명리를 공부한 사람이 있었더라면 윤석열 검찰총장의 인사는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엎질러진 물입니다. 자, 문재인 윤석열의 일간일지 대비표는 이렇습니다. 일간끼리는 을경합금, 지지끼리는 진해원진살입니다. 이러한 특별한 두 사람의 관계를 부부 사이로 예를 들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겉으로 보기에는 멀쩡한 부부 사이로 행사장을 부부 동반으로 참석합니다. 같이 웃으며 담소하지요. 그러나 집에 돌아오면 각각 자기 방으로 들어가 방문을 잠궈버립니다. 원진살 중에서도 진해원진은 의처증, 어부증을 동반합니다. 서로 미워할 뿐만 아니라 상대방을 의심합니다. 너 때문에 이렇게 되었어. 이제 끝이야 하고 밤새도록 원망하지만 다음 날이 되면 만면에 웃음을 띤 하회탈을 쓰고 행사장에 같이 참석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시지끼리의 대비가 남아있습니다. 연월 일시 가운데 마지막인 시는 시간상으로 두 사람 사이의 마지막 부분이며 기승전결의 결론 부분에 해당합니다. 윤석열의 시지술과 문재인의 시지자가 만나면 술자를 이루는데요. 겉으로 보면 아무 일도 없지만 지장간 속에서 모종의 일이 일어납니다. 바로 무계합화입니다. 산에 비가 오니 산불이 일어난다는 의미입니다. 자, 이것은 문재인 대통령이 의도한 바가 아니며 그렇다고 윤석열 검찰총장이 의도한 바도 아닙니다. 그것은 두 사람이 운명적으로 만났기 때문에 그 부딪힘 가운데 발생하는 제3의 새로운 질서에 관련된 것입니다.
자, 산에 비가 오고 산불이 일어난다는 무교합화. 새로운 질서의 근간이 될 수 있다고 하는 이 비밀스러운 부분을 조금이라도 더 들여다볼 수는 없을까요? 자, 그러기 위해 윤석열 검찰총장의 사주를 다시 한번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 윤석열 검찰총장의 사주인데요. 눈에 들어오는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금수쌍청, 변경충, 그리고 효신살이 그것입니다. 자, 첫째로 일간 경금이 월지자를 만나 금수쌍청을 이룹니다. 깨끗하고 맑은 성품으로 더러운 재물을 탐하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로 일간 경금이 편관 병화와 충돌하니 변경충입니다. 상사와의 끊임없는 충돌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 효신살이 중중합니다. 일간 경금을 삥 둘러싸고 있는 무진술 세 개의 토는 윤석열을 지원하는 편인으로, 다시 말하면 효신입니다. 효신을 한자로 쓰면 이렇게 되는데요. 올빼미 효자입니다. 자, 올빼미는 함부로 울거나 쓸데없이 날거나 하지 않습니다. 큰 눈으로 어둠 속을 응시하고 있다가 목표물을 결정하고 나면 단 한 번의 날개짓으로 끝장을 내버립니다. 세계 효신살은 윤석열을 목숨을 걸고 안팎에서 돕는 세 사람의 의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밖에 경진괴강과 병술백호는 상대방을 제압하는 기세를 상징합니다. 경금 두 개의 쌍도끼와 함께 한 번 작정하면 끝을 보는 저돌적인 성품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윤석열의 사주에서 변경충은 자기 상사와의 충돌을 상징한다고 했는데요. 1차전은 조국 법무장관과 충돌이었고 2차전은 문재인 대통령과의 충돌입니다. 토너먼트 같은 것입니다. 자, 조국과의 싸움은 청과 탁의 싸움이었습니다. 금수쌍청으로 맑은 윤석열은 재물을 지저분하게 탐하는 조국과의 싸움에서 이겼습니다. 2차전인 문재인 대통령과의 싸움은 각각의 지지 세력을 배경으로 하는 명분의 싸움입니다.
명분을 가지는 자가 칼 자루를 쥐고 명분을 잃는 자가 칼끝을 쥐게 됩니다. 자, 쥐기로 보면 임명권자인 대통령이 하루아침에 검찰총장을 내보낼 수가 있죠. 그러나 명분이 없으면 쉽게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자, 표를 쥐인 국민들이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친문 인사에 대한 조사도 국민들이 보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자, 그렇다고 이번 2차전에서 윤석열이 문 대통령을 누르고 반드시 이긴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지더라도 명분만은 가지게 될 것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나라가 새로운 질서를 찾아가는 과정에서 윤석열이 일정한 역할을 담당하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헤겔 변증법의 정반합 과정에서 반의 과정이겠지요. 그 무엇도 저절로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문재인과 윤석열의 운명적 사주관계라는 주제로 진행해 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